네, 안녕하세요. 사운드 하운스, 아씨, 발음이 안 돼. 사운드하운드ai, 종목 넘버 SOUN. 이 종목 지지선 잡아드리고, 네. 지지선 잡아드리려고 들어왔어요. 2.83. 네. 위에 있어요. 2.83. 네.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대응은 똑같다. 네. 저기서 수익 실현할지 안 할지는 세게 뚜느냐 뚜느냐, 거기서 저항을 받으면 수익 실현하시고, 거기서 저항을 받지 않는 흐름 나온다? 그러면 홀딩해서 수익은 챙기셔야겠죠. 네. 그런데 흘러내린다? 그러면 수익 실현 하시는 게 낫겠죠. 네. 지금 증시가 골 때린 게, 미증이 골 때린 게 몇몇 종목이 너무 과하게 눌렀더라고요, 보니까. 네, 그건 다 수익 실현 처리할 거예요. 네. 대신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지지선 잡아드릴게요. 저항선 잡아드릴게요.